네, 저희 앉아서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이 배 나와서 이거 사실은 이 참 가리는 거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 이거 제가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아 여기 와서 이 자본주의 꿀을 단단히 들었습니다. 자본주의 쌀은 특별하게 더 살찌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 북에서 인민군 상위, 상위죠? 네. 어, 상위 장, 그, 여기 말로 표현하면 장교죠, 장교. 북에서는 군관이라고. 그때는 날씬했었습니다. 예.
아 여기 그 제 감옥에서 나와서도 날씬했었습니다. 그 와이프 만나서 이, 다 이제 몸도 망가지고 그래서 정신도 망가지고. 요즘은 애기 또 아파서 애기 때 신경 쓰다 보니까 더 망가지는 것 같습니다. 일은 많고 돈은 못 벌고. 제 진짜 이거 어 여기 와서 지금 현재 일하는 것처럼 여기 내가 어떻게 일하는가 하는 거 아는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제 형님처럼 이렇게 따르는 분인데 그분이 계세요. 그분은 잘 알죠. 제 어떻게 일하는가 하는 거. 근데 여기서 일하는 것만큼 북에서 일하더라면 아마 영웅이 됐을 겁니다. 북에서.
오늘은 음, 북에 대해서 뭐 여기 계신 분들은 좀 더 관심이 있고 많기 때문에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우리 남한 사람들이 통일은 뭐 우리의 소원은 통일하면서도 북에 대해서는 너무 모르는 게 심각할 정도로 몰라요. 모르고 그래서 그거를 알리는 것이 좀 필요하다. 지금같이 이렇게 남북관계가 급속도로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쨌든 음, 제 경험적으로는 음, 북한 사람은 남한에 대해서 상당히 자세히 알고 있어요. 네. 근데 남한 사람은 북한에 대해서 상당히 잘못 알고 있고, 어, 그런 것들이 국가보안법이라는 제도적 틀 때문이라는 거. 어쨌든 그런 속에서 이제 같이 이제 북에 대해서 좀 알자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고요. 오늘 뭐 여기 제목도 북에 대해서 이제 군대 문제에 대해서, 북은 이제 군대가 워낙 중요한 조직이에요. 모든 그 기관 조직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그거에 대해서 꼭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이런데 너무 모르는 것 같고 이래갖고, 그래서 일단 여기 홍강철 씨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육군사관학교죠. 그 강건종합군관학교 출신이에요. 거기 최우등생입니다. 네. 최우등생이고 강건종합군관학교 나와서 이제 또
확인 안 된단 말을 왜 안 해요?
물론 제가 확인은 못 해봤습니다. <laughs> 아, 불가능해. 그럼 국보법 때문에 거기다 요청을 할 수도 없고. <laughs> 어쨌든 그 그리고 이제 군 생활을 하셨고 이랬기 때문에 한번 남쪽 사람들이 군에 대해서 뭘 어떤 것이 대표적으로 오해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죠.
아, 제, 저 강건종합국문학교 김강철 영웅중대 출신이거든요. 예, 그, 우리 학교에서도 영웅중대라면 그, 동교육대입니다. 제일 앞장에서는 그런 중대를 졸업했고요. 그리고 이게 탈북자 삼만 명 시대입니다. 삼만 이천 명 되시고 그 중에 우리 한국 사람이 한 만 이천 명 넘거든요. 그 중에서도 우리 무산 사람, 우리 고향 사람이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제 또 우리 고향에서 좀 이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는 사람도 많습니다. 저는. 그래서 홍광철이라 하면 무산 칠 층 아파트에 살던 홍광철이 이렇게 하면 사람들 많이 알죠. 지금은 여기 와서 이렇게 뭐 살도 찌고 이렇게 됐지만 원래는 이러지 않았거든요. 저도 아이돌급 정말입니다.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주민등록증 사진 찍은 게 있거든요. 그 사람들 너무 믿지 않아 찍고 올라됐습니다. 페이스북에 탁 올리니까 아 그래야 인정하는 거죠. 이게 한국에 와보니까 남한에 와보니까 이 조선인민군을 사실은 이, 이, 이 여성분들은 좋아 안 하잖아요. 군대 이야기. 이 남자들 좋아하는 거고. 근데 저는 이게 정했으니까 하겠습니다.
여성들도 군에 가잖아요.
예, 군대 가죠.
네.
근데 북한 여성들도 이 군대 이야기하는 거 좋아 안 해요. 북한은 여자가 군대 가자게 되면 조건이 대단히 까다롭거든요. 가고 싶어도 못 가요. 그러니까 시장이 나잖아요. 그래서 안 좋아하죠. 근데 여기 보면 어, 국회 청문회 때, 국방장관 청문회 때 그러잖아요. 인사청문회 하면 북한이 주적인가 아니냐 따지잖아요. 그러면 국방장관은 적입니다. 이렇게 말해야 통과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북한을 조선인민군을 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근데 조선인민군은 국방군을 적으로 생각 안 하거든요. 단편적인 실례로 보면 조선인민군이 훈련장에 가게 되면 구호를 다 쓰, 써붙이거든요. 구호들을. 북한에 구호 많지 않습니까? 한국인 강도 많고. 예? 북한에 구호 많거든요. 뭐, 근데 이 또, 그, 뾰족한 구호도 내 말하게 되면 또 국가보안법 걸릴까봐 말은 안 하고, 그, 걸리지 않은 구호를 한마디 말하면, 조선인민의 철천지원수 미제 침략자들을 소멸하라. 이렇게 썼어요. 훈련장에 가면. 조선인이, 조선인민군이 적은 미군이지, 국방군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우선 문제고, 그 다음에, 어, 군복무 오래 하죠. 북, 북에서는 만 십 년, 우리 시절에는 십삼 년 했거든요. 만 십삼 년 됐어요, 우리 때는. 그때는 고난의 군 시기였고, 그리고 그, 정말 힘들 때잖아요. 그러니까 십삼 년 했는데, 그러면 여기 분들은 대체로 생각하기를 살인병기처럼 생각하죠. 십삼 년 동안 군에 가서 쳐다보면 살인병기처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그 어떻게 하냐면 겨울에 동기훈련 오 개월, 그 다음에 하기훈련 이 개월 내놓고 나머지는 농사 짓고 건설하고 이런 거 해요.
그 예전에 그 전두환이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금강산댐 그 애도 코 묻은 놓고 이제 다 빨아놨다고.
네.
예? 뭐 언제 댐 쌓는다고?
예, 성, 성금 모금했죠.
예, 우리 그 안변 청년 발전소라고 부르거든요. 북에, 북에서는 안변 청년 발전소라고 부르는데 그 발전소도 우리 인민군이 건설했습니다. 전군이 달라붙어서 평양 개성 고속도로, 그 다음에 평양 향산 고속도로, 그거 다 인민군 건설했고요. 마식령 스키장 지금 현재 그것도 다 인민군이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토지정리 다 인민군이 했고요. 그렇게 훈련만 하는 게 아니고 사회주의 건설, 농업, 농촌 지원까지 다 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그 살인병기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런 사회주의 건설과 이런데 그 농업 전선에 뛰어들어서 인민들을 도와서 일하고 하는, 하는 과정에 국민일치는 더 굳건해지고 내 조국은 우리가 지켜야 한다는 생각은 더 굳건해지는 겁니다.
아, 근데 저는 군대 생각을 못 해봤어요. 뭐, 어, 근데 저희 남편이 군의관이었어요. 군부대 우의사. 그래서 군의관으로 있어가지고 병사들이 있는 부대에 십 년 동안을 하전사로 병사들과 같이 하면서 어, 살았는데, 남쪽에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북에는 군, 장교의 부인들이 그 병, 부대 딱 옆에다 장교들의 부, 사택이 따로 있어요. 군인 사택 해가지고 그 자기 부대 병사들과 똑같이 그 옆에서 살아야 되고, 그 부대 병사들의 모든 먹는 거 이런 부식물이든 뭐든 이런 것들 어, 장교의 부인들이 책임을 져야 돼요. 그래서 평양이고 지방이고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시집온 여자들이, 저 같은 경우에도 평양에서 고스란히 자란 사람인데 십 년 동안 농촌에 내려가서 이백 평 밭을 주더라고요, 저한테 부대에서. 그래서 허미자리 어떻게 줄지도 모르는데 가서 진짜 물, 물집 생기고 난리 나고 울며 불며 그러면서 농사 짓기 시작하고 돼지 기르고 뭐 했거든요. 근데 남쪽에 와서 참 석, 어, 이게 참 이해가 안 된다 했던 게, 남쪽 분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북쪽에 그 뭐 이만갑이나 뭐 또 탈북자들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 보면 북의 군대들이 인민들을 뭐 나, 약탈하고 뭐, 뭐 때리고 뭐 어디 산골 산기술 받다가 뭐 인민들 뭐 도둑질하고 이런 것들을 엄청 일상생활처럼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십 년을 인민군 병사들과 같이 살았고 또 평생을 사십이 년을 북에서 살면서 항상 주고받는데, 어, 북쪽 사람들은 남쪽과 다른 게 뭐냐면 가치관이라고 할까요? 생활관 이런 게 어, 완전히 다릅니다. 남쪽 분들하고. 북은 태어나면서부터 어, 사회주의, 집단주의, 조직 이런 뭐 동지, 동무, 혁명적 동지에 이런 숭고한 이런 생각을 먼저 도덕교양을 받기 때문에 상대가 뭐 부족하다고 해서 뭐 구박한다거나 왕따시킨다거나 이런 게 있을 수가 없는, 그건 제 우리 우아한 어떻게 그렇게 가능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북은 어릴 때부터 학교에 가면 어릴 때 우리 이런 교양을 선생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이 앞에 있는 친구는 또 다른 하나의 노다. 이 친구의 존엄은 건 너의 것이고 이 친구의 아픔과 기쁨도 건 너의 것이다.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친구는 또 다른 하나의 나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 친구를 함부로 대하거나 구타하거나 이런다는 건 나를 구타하고 나를 정말 머상스하게 대한 거나 같죠. 이런 교육을 수없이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감히 자기 동지를, 동무를 어, 그렇게 함부로 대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어, 남쪽식으로 자꾸 개인주의식으로 똑같이 대, 생각해 보려고 하면 이해하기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북쪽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항상 나보, 나보다는 우리, 공동의 어떤 함께하는 이런 교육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어, 조금 정말 객관적으로 있는 현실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거 좀 바라봤으면 좋겠다, 이런 안타까움이 좀 남더라고요.
얘기했는데 저도 참 놀랐던 거는 강철 씨는 공관학교 출신이다가 고등물리 전문학교 거기를 나오면서 그 쉽게 말하면 신병생활, 여기 표현하면 신병생활 없이 바로 중고참쯤 되는 식으로 간대요. 그래서 그게 억울하, 신병생활을 못한 게 억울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에서 신병이 모든 잡일이며 뭐 제일 힘든 게 신병 아니에요. 근데 거꾸로 북한은 신병이 너무 편하고 그걸 못 해봤다는 거에 놀랐어요. 네? 신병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가 이 고등물리전문학교라는 걸 졸업했거든요. 고등중학교를 졸업하고 북은 군사시간을 그렇게 키우거든요. 그 예전에 김일성 주석이 있을 때 그때 그랬어요. 그 현대 그 현대전은 현대 과학기술을 모르고서는 하지 못한다. 그래서 모든 지휘관들을 현대 과학기술로 무장된 사람들로 꾸리라 이렇게 지시했거든요. 그래서 북에서 고등물리전문학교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 수학, 물리, 뭐 전자공학 이런 게 기본 그 군사 국방에 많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이 고등물, 고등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물리전문학교라는 걸 갔었죠. 이 년 졸업하게 되면 그때 당시에 상등병 한 줄 줬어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군에 입대하면 새빨간 연장 달고 군대 가는데 그 전사거든요. 근데 우리는 저기 한 줄 달고 가니까 상등병인 거예요. 그러니까 구대원인 거죠. 똑같이 입대를 했는데 군에 나이는 비록 두 살이 많지만 똑같이 입대를 했는데 그 애들은 신입병사 대우를 받고 신입병사들은 낮잠도 재운단 말이에요.
근데 아, 그 다음에 밥도 더 먹으라 또 주고, 뭐 간식도 또 걔들은 더 줘요. 그 다음 잠도 더 재우고. 근데 우리는 똑같이 입대했는데 한 줄 달았다고 구대원들하고 똑같이 채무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 참 의견이 많았죠. 이게 왜, 아, 나도 같이 입대했는데 쟤, 쟤들하고 똑같은 사람인데. 예? 그랬죠. 근데 이게 북한, 우리 인민군 같은 경우는 이 삼 년까지 군복무를 길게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더군다나 삼 년까지는 신입병사란 말이에요. 신입병사는 훈련길 갈 때도 이렇게 행군한다 하게 되면 이 모래배랑 지거든요. 그 인민군은 모래배랑 지고 가요. 구대원은 열다섯 킬로미터, 그 다음에 신입병사는 열 킬로미터. 아, 훈련 목도 적죠.
음.
근데 똑같이 입대했는데 나는 열다섯 킬로미터를 지고 가는 열 킬로미터 지면 의견이 있잖아요. 계속 두벌 그랬어요, 제가.
예, 그렇듯이 참 많이, 아니 어떤 또 다른 탈북자 한 분인데 저기 그 신병 생활, 거기서는 삼 년을 신병이라고 하는데 워낙 기니까. 근데 십 년 생, 신병 생활이 사회생활보다 훨씬 더 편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렇듯이 참 많은 게 다르고 그래요. 예. 아까 뭐, 저 뭐지, 군에서 나도 좀 놀랬던 거는, 음, 아까 맞아. 아, 군, 여기서 이제 뭐 잘 나가는 사람들, 출세한 사람들, 소위 재력가, 이런 사람들의 많이 문제가 되잖아요. 국회의원들이나 뭐 정치가, 기업인들은 아예 문제 삼지도 않는 거고, 사, 사적인 거라 그래갖고, 권력 있는 사람들의 자녀들은 군대를 많이 빠지잖아요. 현실적으로. 뭐 이러저러한 이유를 대고, 어? 그런데 북에서는 어, 간부죠. 간부의 자녀들은 군대를 안 갈 수가 없어요. 아, 좀 북은 북에 안 가도 처벌하지 않습니다. 징병제가 아니에요. 네. 우리는 군대 안 가면 죄가 되잖아요. 근데 북은 군대 극단적으로 안 가려고 하면 안 가도 되는 사회예요. 근데 꼭 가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 네. 그리고 그들은 또 더 쉽게 말하면 여기 말하면 최전방. 대표적으로 판문점 거기 쓴 병사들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예, 그렇죠.
예.
그, 간부집 자식들은 거의 가야 돼요. 무조건 가다시피 해야 되거든요. 그게 가정혁명과 연결되어 있는 문제고, 그거든요. 그리고 군대 안 가는 사람들은 뭐 외아들, 그 다음에 뭐 아버지 엄마가 이혼했다거나, 아, 그 다음에 현재 노동배행 법적 처벌을 받고 있는 상태라거나, 그런 사람들은 안 가도 돼요. 그건 저리 군에서 받지를 않거든요. 군대에서 받질 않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리고 뭐, 그렇고, 그 다음에 그, 간부집 자식들은 또 최전방에 나가야 돼요. 최전방에 나가지 않으면, 그, 아버지 이제, 그 요구성에, 그러니까 따라 못 가는 거잖아요. 근데 대체로 최전방에 나가요. 그, 김정은 위원장도 저기 강원도 아시죠?
강원도, 그 북강원도죠. 북강원도 양양군 기성리라는 데에서 군복무를 했거든요. 어, 김정일 위원장 아들이잖아요. 아들인 건 누구도 몰랐어요. 물론 호위병은 따라갔죠. 그건 그 호위병 누군지 제가 알거든요. 우리 친척이 그 사람. 어려서부터 경호했거든요. 그건 국정원 알고 있는 문제예요. 그런데 그래서 거기 가서 군복무를 했고요. 그, 그 김정일 위원장도. 생각해보면 김정일 위원장이 자기 아들을 그걸 보냈잖아요. 군대를. 딸까지 다 군복무를 시켰어요. 그러면 밑에 일꾼들도 다 해야죠. 최고 지도자 그 아들이 전선에 나가 군, 군복무를 하고 있는데 전선에 보내야 되잖아요. 판문점 대표부를 대표부 가는 애들도 많아요. 민경. 그래서 보면 판문점 대표부 그게 최전방이잖아요. 거기는. 그 다음에 민, 민사행정경찰, 일제대 보병, 이게 보기에는 간부집 자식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탈북자들이 또 방송에 나와 말하는 거는 거기가 보직이 좋기 때문에 간부집 자식들이 거기다 보낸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여기는 안 그러잖아요. 여기는 뭐 저 제이에스에이 그 근무하는 애들한테 뭐 공급 잘 안 해줘요? 잘 해주잖아요, 여기도. 그러면 여기 국회의원, 재벌들이 다 아들들 자식들 그런 데 보내야죠. 안 보내잖아요. 북한도 같단 말이에요. 거기 아무리 잘해준다 한들 내 아들을 전 총구 앞에 내세우고 싶지 않죠. 그래요, 북한에서는. 그리고 이렇게 여기 한번 말 들어보니까 무슨 여기는 그러잖아요. 모병제인가 국위, 모병제인가 징병제인가. 처음에 저는 얼떨해졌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크게 제 생각 못 해봤어요, 저도. 모병제, 징병제에 대해서는. 북이 사회적 문화가 남자들은 군대를 갔다 오는 걸 그 최고로 치거든요. 군대 가 다녀오게 되면 그 사람은 그 남자로서 인정해서요. 여성들이 결혼할 때 결혼 대상자고 그러잖아요. 남한에서는 어떻게 해요? 명문대 나왔는가? 돈이 많나? 이거부터. 그 다음에 강남에 집 살 수 있나? 날 내한테 요리해서 날 먹여 살릴 수 있나? 뭐 이런 걸로. 그렇죠? 북에서는 다섯 가지 조건이 맞아야 돼요. 군, 당, 지, 도, 원. 이렇게. 예? 첫째로 군대 다녀왔냐? 두 번째로 노동당원인가? 세 번째로 지가, 지는 대학이거든요. 공부를 어느 만큼 했냐? 어디까지? 또는 그 집안 가풍이 어떠나? 그 사람은 어느 정도 예절이 밝냐? 마지막에 돈이 있냐? 재산은 어떠냐? 그 마지막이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집은 주잖아요. 결혼하면 집, 집은 주거든요. 그러니까 집은 받고, 그 다음에 집에 들여놓을 티비, 냉장고, 세탁기, 이런 가전제품들을 해가지고 가면 되는 거죠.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군대는 남자들은 다 가자 하는 거죠. 첫째 조건이 장가 들자면 내가 장가를 잘 들자면 첫째 조건이 그거죠. 군대를 다녀봤냐. 군대 안 다니면 장가도 가기 힘들거든요. 여자들 자체가 북한 여성들 세잖아요. 또. 말해 이 개새끼 개새끼 자부대칵 그서로 쿠만다 뭐 이러거든요. 자부대라는 게 머리 <laughs> 자부대칵 그서로 쿠만다. 개새끼 깝대기 칵 뺏겨나. 아 새끼 아버지 까풀밖에 없다더니 턱이 이렇게 북한 여자 북쪽 여자들 그래서 이거든요. 근데 평양 분들은 안 그러는데 문화 쓰는 분들이니까. 근데 북쪽 여자들은 그래요. 그러니까 군대를 꼭 가, 가려고 한다면 누구나 남자들은 다 대학, 그리고 군대 다녀오게 되면 대학 가기도 쉽거든요. 중학교 때는 아무리 공부해도 공부 잘하는 아들 따라 못 가거든요. 공부하는 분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제 군대를 갔다 오게 되면 군대 제대될 때 대학 추천해 준단 말이에요. 군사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대학 추천해주고 그 머리가 대학 공부할 수 있는 머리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런 애들은 머리 천천히 트는 애들이에요. 머리라는 게 똑같이 트지 않거든요. 어떤 애들은 빨리 트고 빨리 트는 애들은 뭐 수재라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늦게 트는 애들은 영재라 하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 군복무하고 당증매잖아요. 그럼 장가 갈 수 있는 두 가지 조건을 네, 가진 거죠. 남자는 누구나 자기 그 후대를 남기고 싶어하고 더 아름답고 더 좋은 여성을 만나서 살자가 나고 어느 남자도 다 똑같은 심정이잖아요. 여성도 같은 거고. 이거 두 가지를 했잖아요. 세 번째 대학 가야지. 군대만 가면 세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군대만 가면. 그리고 네 가지 그지 할 수 있는 이제 보니까. 네 가지는 도덕이잖아요. 예절.
이렇게, 이렇게 능력 있으면 결혼도 한 서너 번 갈 수 있어요. 능력 있어서.
아, 저기 부끄러운 가고 제보하는 소리다, 지금. 이게 군복무를 십삼 년, 십 년씩 하게 되면 고향에 대한, 그리고 표창휴가밖에 없거든요, 북에는. 여기는 정기휴가 가잖아요. 근데 인민군에는 표창휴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군사복무를 잘해서 정말 훈련과 충성, 시갑 수행해서 모범적이 되면 날 표창으로 휴가 보내주는 거지, 집에. 보름 동안. 그러지 않으면 못 가요, 집에. 그러니까 군복무 얼마나 하게 되면 집에 한 번도 못 간단 말이에요. 그럼 생각해봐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다 나면 군복무를 그렇게 길게 하는 동안이면 고향에 대한 그리움, 부모님과, 예? 형제들과 자기 친척 친구들과 스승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군대 갔다 온 사람은 사람이 됐다는 거거든요. 사람이 됐다고. 근데 그래도 사람이지 못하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 보고는 인간질 좀 해라, 이 개새끼야. 이러면서.
예. 그.